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원숭이띠 10월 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원숭이띠 분들 이 10월 달에는 본인이 뭐 하고자 했던 거, 맘먹었던 거, 뭐 생각했던 거 요런 걸 좀 해도 좋은 달이 될 것 같아요. 또 뭐 본인의 앉은 자리, 뭐 학교라든지 뭐 직장, 집, 뭐 사업장 요런 데 좀 변화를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달이에요. 또 변화를 준다는 거는 뭐 새롭게 단장을 하거나 요렇게 하면 운이 발복이 되니까 요런 거 좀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10월 달 자체는 생각했던 거를 하시는 것도 좋고 요렇게 변화를 주는 것도 좋아요. 요런 기운들로 인해서 요 기운들이 계속 솟구치면 운이 발복이 돼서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거를 이룰 수 있는 달이 이 10월 달이 될 것 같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이대별로 좀 보면 자, 29살 임신생입니다. 임신생분들은 이번 달에 애정운이 돌 것 같아. 연애운도 돌 것 같아. 근데 좀 위험해. 그게 뭐냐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결혼한 사람들 좀 바람도 같이 들어올 것 같으니까 이런 것만 좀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이 10월 달이 될 것 같고, 10월 달 자체는 본인을 좀 내세우고 또 본인이 굉장히 빛나고 인기가 많고 요런 달이, 이런 달이면은 굉장히 분명하니까. 근데 이런 게 다 좋은데 이런 기운들이 굉장히 좋게 쓰이면 어마어마하게 좋겠지만 나쁘게 쓰이면 분명히 나쁘게 작용을 하니까 이런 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. 이거를 잘못 쓰면 망신수까지 들어온다고 하니까 본인이 요렇게 좀 빛이 나고 요럴 때는 좀 사람 관리 아니면 뭐 인간관계, 뭐 본인 관리 요런 걸 좀 잘 활용해서 보내시면 좋지 않나 하는 게 10월 달이 될 것 같아요. 자, 임신생분들 금전운 쪽을 보면 본인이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만나서 기분 좋고 이렇게 쓸 때 요럴 때는 분명히 금전이 다 충당이 돼서 굉장히 금전은 괜찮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, 임신생분들이 이 10월 달에 예의에 어긋나는 것만 하지 않으면 굉장히 활약하고 활동하기 좋은 달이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41살 경신생입니다. 경신생분들은 조금 숨통이 트인다는 소리가 나오는 게 이 10월 달이 되지 않을까 해요. 왜냐면 화도 좀 많이 줄어들 것 같아.
그 이유는 뭐 하고자 하는 일에 좀 좋은 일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뭐 신경 쓸 일이 줄어들거나 뭐 기분 상할 일이 뭐 없어져서라도 본인이 화가 덜 날 것 같은데, 굉장히 좀 뭐 많은 운으로 좋아지진 않겠지만 이렇게 화가 줄어들면서는 본인이 편해진다네. 이렇게 편해지면 뭐 돈이든 뭐 사람이든 뭐 사람 관계든 이런 본인 자리에서 숨통이 트인다고 하니까 이달에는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속에서 좀 조심해야 되는 것 좀 하나를 알려드릴게. 큰 소비, 뭐 큰 지출, 과소비, 요거는 독일에 경신생분들이 굉장히 좀 기분파가 많아서 금전이나 이런 걸 한번 쓰기 시작하면 뒤도 안 보고 쓰시는 분들이 많아서 금전을 못 지킨다는 소리가 나오니까 요런 과소비나 큰 지출 소비만 줄이시면 지난달보다 지지난달보다 낫다는 소리가 분명히 나온다고 하니까 좀 조심하시면 좋겠죠. 자, 10월달은 그래서 금전이든 사람이든 좀 관리 잘하면서 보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53살 무신생입니다. 무신생분들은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금전이 더 돌 것 같아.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도 더 나아질 것 같아. 또 승소운, 이기는 운도 들어와. 그래서 관재나 이런 거 승소운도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그냥 느껴지는 거는 새 문서, 그러니까 문서를 잡을 운도 같이 들어오니까 혹시라도 뭐 기회가 닿는 게 있다 그러면 본인이 손 내밀어서 같이 잡는 것도 굉장히 좋다라고 표현하는 게 10월 달이 될 것 같아요. 무신생분들 굉장히 좋죠. 좀 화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이렇게 너무너무 좋은데 좀 조심해야 될 거 하나 좀 알려드릴게요. 시비거리 휘말리면 안 된다 하거든. 본인이 이게 옳다 그르다 따져가면서 시비거리에 휘말리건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좀 인내하래. 이렇게 시비거리 휘말리면 이 운을 다 못 지킨대. 그러니까 웬만하면 10월달은 좀 인내하시면서 요 운을 지켜서 원하는 거 잡고 원하는 거 해내시는 무신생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여기까지 좀 나이별로도 좀 알아봤어요. 10월달 자체는 원숭이띠 분들한테 운도 상승이 되는 달이면 분명하고 기운도 업이 되고 좋은 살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달이 이 10월달인 분명한 것 같아요.
그러니 좀 주춤했던 거, 뭐 미뤄졌던 거 요런 거 이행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달이고, 다 좋은데 좀 뭐 굳은 일, 뭐 싸울 일, 뭐 화 올릴 일 요런 것만 좀 조절을 잘 해서 지혜롭게 잘 피해가면 좋을 것 같고, 뭐 어떤 거든 좀 웬만하면 좀 좋게 보고, 좋은 쪽으로 기운을 쓰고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사람을 대하려고 노력을 하면 요 운을 다 잡고 지켜서 10월 달만 같아라 라는 소리가 나온다고 하는 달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다 좀 참고하시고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10월 달은 원숭이띠 분들의 뭐 가진 기운, 뭐 가진 재주, 뭐 이런 거를 전부 다 부리는 달로 쓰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이렇게 원숭이띠 분들 다 화이팅 하시고 좋은 날 되셨으면 좋겠어요. 백련사였습니다.